Good morning 베델 가족 여러분. 한 주제로 뉴스의 헤드라인이 이렇게 일 년이 넘도록 계속되는 날이 있었나 싶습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줄고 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조심해야 합니다. 손도 잘 씻으시고 외출할 때 마스크도 잊지 마시고요. 무탈하고 건강하게 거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카타콤 기도회가 올해 들어오면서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열 시에 컴퓨터를 켜고 기도의 자리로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아시죠? 가장 무릎을 잘 꿇는 자가 가장 잘 서는 자입니다. 오늘 부를 찬송은 삼백삼십육 장 여러 해 동안 주 떠나입니다. 이 찬송은 오늘 큐티 본문이 배경이 되어 지어진 찬송인데요. 타락하여 세상에서 방황하던 자가 회개하여 주께로 돌아오는 모습을 그리며 지은 찬송입니다. 다 함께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안아주시는 주님을 찬송하겠습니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주 은혜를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인데 이십오 절부터 봉독해 드립니다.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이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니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그 유명한 탕자의 비유입니다. 어, 어제 말씀에 이어서 실은 이 잃어버렸던 것을 다시 찾는 기쁨, 즐거움을 초점에 맞추어서 하나님 나라의 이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잔치이고 축제이고 잃어버렸던 자가 다시 찾게 됨으로 얻는 그 기쁨을 만끽하는 어떤 잔치와 같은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아왔을 때 그 찾은 기쁨으로 인해서 잔치를 벌이고, 잃어버린 그 드라크마 동전 하나를 찾았을 때 그 찾은 기쁨 때문에 그 이상의 가치를 들여가면서 잔치를 벌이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나라의 한 성격을 보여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어쩌면은 낭비 아닙니까? 찾은 것보다 더 큰 가격의 돈을 낭비해 가면서 잔치를 벌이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 어떻게 보면 어리석기까지 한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낭비, 거룩한 낭비. 오늘 그런 면에서 어, 잃어버린 아들을 다시 찾은 이 아버지가 이 살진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어, 벌이는 모습은 뭐 금이 환영한 아들도 아닌데 온 동네 사람들 다 불러서 잔치하는 모습은 어리석기까지 하고 어, 자기 아들의 치부를 드러내는 모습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 잔치에 드리는 비용을 생각해 볼 때는 낭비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하나님 나라에 그렇게도 중요한 성격일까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낭비. 하나님 나라는 이 거룩한 낭비를 해보지 않으면 절단코 그 기쁨과 하나님 나라의 그 원래의 성격을 깨달을 수 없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낭비를, 거룩한 낭비를 해보신 적이 있는지요? 그것을 남들이 보기에는 낭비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러분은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그냥 다 써도 하나도 아깝지 않을 정도로 내려놓으신 그런 낭비는 없었는지요? 저는 이 낭비, 웨이스트라는 이 단어를 생각할 때마다 떠오르는 에피소드는 바로 짐 엘리엇과 그의 친구들 다섯이 함께 이 아코아 인디안족에게 선교하러 갔다가 복음 한번 전하지 못하고 어, 그곳에서 순교당한 그 사건이 일어났을 때 이 라이프 매거진에서 What a waste, 이런 낭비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헤드라인 타이틀로 그 기사를 실은 적이 있습니다. What a waste.
어, 후에 이 엘리자베스 엘리엇, 짐 엘리엇의 아내 되시는 분이 결단코 이것은 낭비가 아니었다. 굳이 이 단어를 쓰자면 거룩한 낭비였죠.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흘린 이 희생의 순교의 피는 결단코 낭비가 아니었다. 오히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룩한 낭비였다. 주님의 나라를 함께 섬기는 우리의 삶 속에 이런 부분이 틀림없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다못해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 그 아깝지 않게 모든 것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투자하는 모습들, 어, 내 아이가 아닐 때는 낭비 같죠. 그렇지만 그거를 자녀를 위해서 쓰는 부모에게 있어서는 그거야말로 기쁨이죠. 즐거움이죠. 특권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드릴 수 있다는 그 자체는 낭비가 아니라 특권이고 기쁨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에 등장하는 맏아들이 바로 어쩌면 우리들의 이 모습을 투영하는 청사진이 아닌가 싶어요. 아버지 집에서 한 번도 가출도 안 하고 그냥 섬겼지만 노예와 같이 섬겼던 이 큰아들이 모든 가산을 탕진하고 돌아온 동생을 위해서 잔치를 벌이는 모습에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오히려 동생을 먼저 나가서 영접해주고 동생을 먼저 환영해주고 동생을 위해서 먼저 잔치를 베풀어 줬어야 할 이 큰 형이 속이 좁아서 옹졸해서, 그리고 지금까지 자기가 아버지 집에서 섬겼던 일들이 자꾸 계산이 되면서 나는 아들이 아니라 종이었구나 하고 스스로 자기 자신을 폄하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런 모습이 아니죠. 아버지 집에서 어쩔 수 없이 노예와 같이 섬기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모습이 아니죠. 나 같은 자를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놀라운 은혜에 감격해서 쓰임받는 이 일에 우리가 우리의 삶 하나도 아깝지 않게 던지는 모습, 그 즐거움과 영광의 축제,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거룩한 낭비 해보신 적이 있는지요? 남들은 아깝다고 하는 거 나는 하나도 아깝지 않고 오히려 즐겁고 쓰임받는 영광과 이런 일에 내가 쓰임받는 특권이라고 생각하면서 아끼지 아니하고 드려보신 적이 있는지요? What a waste, what a holy purposed waste. 거룩한 목적을 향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쁨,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받는 이 영광, 오늘도 누리시면서 이 하나님 나라의 이 확장을 위해서 힘쓰시는 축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어, 어제와 오늘 이 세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참 거룩한 낭비인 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쁨으로 섬기는 우리의 일들, 우리의 재정이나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시간들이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다는 이 기쁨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이 마음으로 초지일관 끝까지 달려가는 충성된 일꾼 되게 해주시고, 혹이라도 우리가 이 큰아들 같이 계산하거나 참 뒤늦게 돌아온 동생을 위해 잔치를 베푸는 모습에 속이 불편하는 이러한 잘못된 모습이 아닌 우리 주님, 우리의 진정한 맏아들 되신 우리 주님과 같이 우리의 형제들을, 우리의 동생들을 먼저 복음으로 reach out하고 전하고 함께 이 귀한 복음의 영광의 길을 같이 가기 위해서 거룩한 낭비를 마다하지 않는 기쁨의 성도로 저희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
김한요 목사님과 함께하는 아침 영상 메시지에 성도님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를 엽니다. 봄을 주제로 직접 촬영한 여러분의 정원 또는 함께 나누고 싶은 작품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내주세요. 선정된 작품은 삼월의 아침 영상의 배경화면으로 사용됩니다.